뭐야, 소독해? 창문 닫어.
나도 봐. 공짜로 집안에 소독도 하고.
부모님 얼굴도 뵙고 좋더라. 건강들 하시고.
일거리가 없으셔도.
네가 내 대신 얘 과외 선생님 좀 해줘라. 영어.
대학생인 척하라는 거야?
구라를 좀 치지 뭐.
넌 이 좋은 실력으로 왜 미대는 맨날 떨어지냐?
아이씨, 죽을래.
저는 이게 위조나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
참으로 시의적절하다. 부자들이 원래 참 잘 속아.
그 집 사모님이 뭐랄까.
풀타임으로 수업 어떻게 하시는지. Is it okay with you? 우리 다송이는 완전 예술가 재질인데.
침팬지를 그린 거죠?
자화상이에요.
역시.
그동안 미술쌤들 여러 명 바꿔가면서 해봤는데요.
제가 사람 하나가 휙 하고 떠올랐는데.
아, 잠깐. 제시카, 외동딸, 일리노이, 시카고. 과 선배는 김진모, 그는 이사촌.
부자인데 착하다니까.
진짜 니가 착한 거지.
I'm deadly serious.
근데 지금 진짜로 이상한 게 뭔 것 같아.